We shall not flag or fail. We shall go on to the end.
위대한 연설가로 꼽히는 전 영국 총리 윈스턴 처칠은 제2차 세계대전 당시 독일 전차군단의 전격전에 큰 위기를 맞은 영국을 단결시킨 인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당시 영국 내에서는 독일과 타협해 전쟁을 끝내자는 의견이 많았지만 처칠은 단호하게 거부하였습니다. 그는 절대로 항복하지 않을 것이라는 강력한 연설로 전쟁 앞에 당황하고 두려운 영국인들을 단합시켰고 결국 미국의 참전을 끌어내며 세계 2차 대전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이 연설은 오늘날에도 회자되는 명연설로 꼽히고 있죠. 최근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 대통령은 이러한 윈스턴 처칠의 연설을 인용하며 러시아와의 전쟁에서 강한 항전 의지를 드러내 우크라이나 국민의 마음을 하나로 모으는 데 큰 역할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청중의 마음을 움직이는 강력한 연설은 인류의 역사를 바꿀 수 있을 만큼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런 위대한 연설가들의 말에는 어떤 비법들이 숨어 있을까요? 미국의 저명한 시인 랠프 월도 에머슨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의 눈은 혀만큼이나 많은 말을 한다. 게다가 눈으로 하는 말은 전 세계 누구나 이해할 수 있다. 발표자는 단순히 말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청중과 시각적으로 연결되어 메시지를 공감으로 이끄는 사람이죠. 아이 컨택이 있어야 교감이 일어나고 설득의 단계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만약 청중이 너무 많아 모든 사람과 눈을 마주칠 수 없다면 효과적인 시선 처리를 위해 청중을 세 부분으로 나누는 전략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왼쪽, 중앙, 오른쪽으로 나누고 시선을 자연스럽게 이동시키세요. 그 반대 방향으로도 이동할 수 있겠죠? 이렇게 하면 청중 전체와 소통한다는 인상을 줄 수 있으며 발표자의 안정감도 더 커집니다. 너무 빠르거나 불안정한 시선 이동은 피하고 각 부분에 적절한 시간 동안 집중하여 자연스럽고 균형 있는 시선 처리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방법은 모든 청중에게 연결감을 줄 뿐 아니라 발표자 본인도 긴장감을 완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천천히, 그러나 확신에 차게 청중을 바라보세요. 고개를 숙인 채 원고에만 의존한다면 청중은 금세 집중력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러니 원고 작성 시 간단한 키워드와 메모만 기록하고 반복적인 연습을 통해 자신감을 키워보세요. 아무런 제스처 없이 단조롭게 이야기만 하는 것보다 눈맞춤과 손동작 등 제스처를 섞으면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훨씬 강력하게 전달됩니다.
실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대화의 의미는 55%가 바디랭귀지로 전달된다고 합니다. 말의 내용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몸으로 표현하는 언어인 바디랭귀지입니다. 2004년 7월 민주당 전당대회 기조연설에서 무명에 가까운 신인 정치인이었던 버락 오바마는 이 찬조연설 하나로 온 국민을 감동하게 했고 4년 뒤 그는 미국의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이 연설에서 보여준 오바마의 제스처는 단순히 손짓을 넘어 메시지에 힘을 더해주는 도구라고 볼 수 있는데요. 오바마같이 화려한 동작들이 어렵다면 손을 들어 강조하거나 청중을 향해 가벼운 손짓, 고개를 끄덕이는 것만으로도 전달력이 달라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연설은 단지 말로만 끝나는 것이 아닌 몸으로 이야기하고 시각적으로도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임을 기억하세요. 복잡한 단어나 문장은 오히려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방송에서 가끔 등장하는 충청도식 돌려말하기 화법을 보면 충청도 사람들에게는 익숙한 표현일지라도 다른 지역 사람들에게는 오해하기 딱 좋은 표현입니다. 이러한 화법을 완곡어법이라고 하는데요. 이는 화자가 자신의 의도를 간접적으로 전달하여 청자가 뜻을 짐작하게 만드는 표현 방식입니다. 이런 방식은 청자가 의도를 파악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위대한 연설가들은 복잡한 말로 청중을 감동시키지 않습니다. 그들은 오히려 간단하고 명확한 말로 청중의 마음과 행동을 끌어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은 짧은 문장과 쉬운 어휘를 사용해 메시지를 효과적으로 전달했습니다. 미국 카네기 멜런대 언어기술연구소에 따르면 트럼프의 문법은 초등학교 5학년 수준으로 평가되었죠. 하지만 트럼프는 설득력 있는 메시지를 전달하며 다시 대통령으로 선출되었습니다. 그러니 불필요한 단어를 줄이고 핵심만 남겨보세요. 복잡함 대신 명확함을, 긴 문장 대신 간결함을 선택한다면 더 많은 사람들과 깊은 소통을 할 수 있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사람의 집중력은 고작 8초라고 합니다. 그러니 중요한 부분에서는 평범한 전달 방식으로 주의를 끌 수 없습니다. 이럴 때는 목소리의 톤과 속도를 조절해보세요. 중요한 키워드를 말할 때 목소리를 약간 높이거나 천천히 말하며 청중에게 신호를 줄 수 있습니다. 여기가 중요하다 라고 말 대신 느낌으로 전달하는 거죠. 만약 점심 식사 후 발표라면 성시경의 라디오 톤으로 말했다간 청중 대부분이 기절해버릴지도 모릅니다. 이럴 땐 활기차고 에너지 넘치는 목소리로 청중을 깨워야겠죠? 톤과 속도는 단순히 기술이 아니라 감정과 메시지를 전달하는 중요한 도구입니다. 미리 중요한 부분을 표시해두고 이를 활용한다면 발표의 생동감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진지한 주제라도 중간중간 적절한 유머 한 스푼은 청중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미국 대통령들의 연설을 살펴보면 항상 가벼운 농담으로 분위기를 띄우며 청중과 더 가깝게 소통합니다. 특히 버락 오바마 대통령은 연설 중 가벼운 일화와 농담을 자주 활용했습니다. 그는 청중을 웃게 만들면서도 중요한 메시지를 효과적으로 전달했죠.
Amazing Grace, how sweet the sound.
퇴임을 앞둔 그는 백악관에서 출입 기자단 연례 만찬을 주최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오바마는 공화당이 트럼프의 외교정책 경험 부족을 걱정한다는 것을 언급하며 트럼프가 오랫동안 미스 유니버스 대회를 주최해왔던 경험을 빗대어 트럼프는 숱한 세계 지도자들을 만났잖아요. 미스 스웨덴, 미스 아르헨티나라며 큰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괜한 기대를 주기보다 자연스럽게 이야기에 녹아든 유머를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막상 별 볼 일 없는 얘기면 그 민망함은 발표가 끝나도 남을 테니까 말이죠. 또한 젊은 청중 앞이라면 유행하는 밈이나 유행어 등을 활용하거나 특정 지역의 풍습이나 먹거리, 관습 등을 연설에 포함하여 청중의 상황이나 문화적 맥락 등을 고려하는 것도 좋습니다. 멘탈 트레이닝, 멘탈 리허설이라고도 불리는 이미지 트레이닝은 캐나다 올림픽 대표팀 선수들의 99%가 사용할 만큼 이미 많은 스포츠 선수가 사용하는 검증된 스포츠 심리 기술입니다. 뇌과학 연구에 따르면 실제 행동을 상상할 때 활성화되는 뇌 영역이 신체 동작을 실행할 때 활성화되는 뇌 영역과 동일하다고 합니다. 즉, 뇌는 상상과 현실을 명확히 구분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이미지 트레이닝에서 중요한 점은 모든 동작을 최대한 구체적으로 디테일하게 상상하는 것입니다. 전설적인 골프 선수 잭 니클라우스는 공이 도착할 장소를 바라본 후 공이 그리는 포물선과 땅에 떨어지는 모습까지 마치 할리우드 영화처럼 생생하게 그려본 뒤에야 스윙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이미지 트레이닝은 운동뿐만 아니라 발표나 강의와 같은 상황에서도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 앞에서 차분하게 말하고 미소를 지으며 청중을 바라보는 자신의 모습을 수백, 수천 번 머릿속으로 연습해보세요. 이 과정을 통해 평소보다 훨씬 여유롭고 자신감 있는 모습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발표를 성공적으로 마친 자신의 모습에 뿌듯함과 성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비유란 어떤 대상을 그것과 비슷한 점이 있는 다른 대상에 빗대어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이는 복잡한 개념을 쉽고 흥미롭게 전달하는데 매우 효과적인 도구로 활용되죠.
고 노회찬 국회의원은 특히 재치 있는 비유로 많은 어록을 남겼습니다. 그의 발언 중 가장 널리 알려진 것이 바로 불판 비유입니다. 그는 정치의 변화를 강조하며 이를 고기 굽는 불판에 빗대어 이렇게 말했습니다. 50년 동안 똑같은 판에다 삼겹살을 구워 먹으면 고기가 시커매지지 않겠습니까? 이제는 판을 갈 때가 왔습니다. 이 발언은 정치판의 개혁 필요성을 누구나 이해하기 쉽고 공감할 수 있는 방식으로 표현한 사례로 많은 사람들에게 회자되었습니다. 이처럼 비유는 복잡한 메시지를 단순하면서도 강렬하게 전달하는 힘이 있습니다. 적재적소의 비유를 활용하면 말이나 글의 설득력을 한층 더 높일 수 있습니다. 핵심 주장을 반복하고 강조하는 것은 메시지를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강력한 방법입니다. 미국의 인권운동가 마틴 루터킹 목사는 링컨 대통령이 노예 해방 선언을 한 지 100년이 되는 해 수많은 청중 앞에서 역사적인 기념 연설을 했습니다. 이 연설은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연설 중 하나로 평가받으며 특히 후반부에 네다섯 문단을 내게는 꿈이 있습니다 라는 구절로 여러 번 반복하며 시작했죠. 킹 목사는 이 강렬한 구절을 통해 인종차별 없는 세상에 대한 자신의 비전을 청중에게 생생히 전달했습니다. 이처럼 동일한 메시지를 반복함으로써 청중의 기억 속에 깊이 새기고 연설의 리듬감을 더해 강력한 설득력을 만들어냈습니다. 반복은 청중의 감정을 고조시키고 메시지의 중요성을 강조하는데 탁월한 기술입니다. 핵심 메시지를 명확히 한 뒤 반복적으로 강조해보세요. 이를 통해 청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이처럼 청중을 사로잡는 스피치는 다양한 기술과 노력이 결합하여야만 가능합니다. 위대한 연설가는 단순히 말을 잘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들은 청중과 진정으로 연결되고 그들의 마음을 움직이며 행동을 끌어내는 사람입니다. 말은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세상을 변화시키는 강력한 힘입니다. 이 점을 마음에 새기며 멋진 연설로 사람들을 감동하게 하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여정을 시작해보세요. 이제 무대는 여러분의 것입니다. 성공적인 발표를 기원하며 이만 마치겠습니다.